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크림에서 구매한 피스마이너스 퀀도1 화이트 색상 구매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자잔! 제가 엄청 엄청 기대를 하면서 저한테 주는 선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안전제 같은 것들이랑 짜잔! 퀀도 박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꺼내보자! 짜잔! 이렇게 박스가 있습니다. 여기 피스마이너스 원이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돌려보면 1988년 권지용 님이 태어나신 날짜가 적혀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비닐을 뜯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쪽씩 들어있는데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짜잔! 헉! 헐! 아! 너무 예뻐. 왼쪽도 한번 까볼게요. 아, 이거가 왼쪽 맞지? 아, 오른쪽이네. 오른쪽. 짜잔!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제가 모은 용돈으로 구매를 했고 반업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44만 4천원일 때 구매를 했고 배송비는 5,000원을 들여서 빠른 배송으로 받았어요. 이게 오른쪽이고 이렇게 앞에 나이키 요거를 넣었다가 뺐다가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둘 다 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크림에서 검수 받고 나서 이렇게 채워져 나오는 거라고 알고 있고, 여기 안에는 나이키에서 붙여주고 여기 안에는 신발 모양 해주는 거랑 신발끈 들어있고, 이제 차근차근 한번 봐보자면 퀀도는 굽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3cm 정도의 굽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가벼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한 사이즈 up도 많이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던데 그럼 살짝 무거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저는 반업은 무조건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바닥면은 이렇게 데이지랑 나이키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바닥면이 엄청 평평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비나 눈 올 때는 조금 머리 깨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 요거를 이렇게 떼가지고 없애서 이렇게 신을 수도 있고, 그냥 한쪽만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옆으로 돌리면 이런 느낌. 이렇게 이렇게. 전 뒤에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데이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그냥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사버렸습니다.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학교 체육복을 입고 있어서 조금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일단 신발을 신어보았습니다. 근데 지금 양말이랑 옷이 이래서 그렇지 진짜 너무 예쁜데요? 한번 거울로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느낌. 뒤에 이렇게 데이지도 딱 보이고 이걸 한쪽만 이렇게 up해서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저는 반업을 했는데 사이즈가 이 정도로 약간 편안하게 딱 맞거든요. 이제 1업을 하셔도 그렇게 막 크지는 않을 것 같고 반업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발볼이 크시면은 1업을 무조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반업 하시면은 조금 꽉 낄 것 같아요. 정 사이즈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퀀도 후기를 남겨보았는데 어떻게 제가 패션 신발은 구매를 처음 하는 거 보다 보니까 이게 설명이 잘 됐을지가 모르겠네요. 진짜 너무 예쁜 신발인데 이게 여러분께 잘 소개가 됐으면 좋겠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